여러분 이어서 34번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빈칸 문장 일단 먼저 한번 읽고 시작해 볼까요? 자, 빈칸 문장이 굉장히 깁니다. 자, 어떤 경우요? 데이터, 자료죠. 그리고 머신러닝 이런 게 중요하죠. 선생님 뭐라 그랬어? 굉장히 각 분야, 정치, 경제, 역사, 문화, 사회, 스포츠, 예술, IT 이런 분야에 심화적인 어떤 전문 지식을 요하는 질문들이 나올 때가 있어. 그러니까 각각의 주제에서 여러분들이 뭐 할수록 background knowledge, 배경 지식이 많을수록 글을 이해하기 쉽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요즘에는 외부 article을 최대한 많이 오래 읽어보는 게 목표기도 하거든요. 자, 머신러닝도 여러분이 배경 지식이 있다면 어떻게 처리할 수 있어? 여러분 많이 들어봤죠? 머신러닝, 딥러닝 뭡니까? 데이터에 기본해가지고 뭐야? 알고리즘 이런 거잖아. 뭔가 통계적으로 뭐야? 우리가 기억을 하고 학습을 해서 다음 거를 예상하고 이게 인공지능이 할 수 있는 거죠. 머신러닝, 딥러닝이 되겠죠. 어쨌든 간에 데이터와 머신러닝이 이제 뭐가 되고 있어? Currencies of value. 이거는 통화야, 통화. 여기서 통화라는 건 뭐냐면 그 우리 전화할 때 통화가 아니라 화폐할 때 그 통화 있죠. 근데 어떤 통화? 가치를 지닌 통화가 되고 있다. 즉 이제 데이터 그리고 머신러닝이 뭐가 되고 있어? 돈이 된다는 얘기죠. 쌤이 아까 쉬운 말로 치환하자 그랬죠. 그러니까 이렇게 치환하면 돼. 이제는 데이터가 많을수록 그리고 머신러닝이 잘 될수록 뭐야? 이거는 정말 뭐가 된다? 돈이 되는 거야. 어떤 사회에서? Capitalist system 뭐야? 자본주의 시스템에서 자본주의에서 정보, 데이터, 머신러닝 다 돈이 된다는 거죠. 이럴 때 뭐 한다? Every company, 모든 회사의 자연적인 tendency, 경향. 그럼 이런 자본주의 사회에서 모든 회사들은 어떠한 경향을 가지고 있냐면 뭐 하려고 한다? To maximize, 극대화하려고 한다는 거죠. 뭘 극대화해? 그 회사의 능력이죠. 뭐 하려고 능력이야? 그렇지. Surveillance. 뭡니까? 나와 있죠. 관찰과 감시를 뭐야? 시행하려고 해. 수행하려고 해. 누구에게? Its own customer. 자기 회사의 고객들에게. 왜? 땡땡땡 하기 위해서. 됐습니까? 자, 빈칸 내용입니다. 데이터, 머신러닝 이런 것들이 돈의 가치를 띠고 있는 사회에서, 자본주의에서 회사들은 고객들을 뭐 하려고 한다? 관찰하고 감시하려고 한다. 왜냐하면 이러기 때문에. 사실은 이 문장 말고 답을 좀 고를 수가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 그래도 위를 한번 읽어보면서 왜 회사들이 고객들을 감시하고 관찰해서 어떤 것들의 이득을 취하려고 하는지 그 근거를 찾으면 되겠죠. 됐습니까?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자, 회사들입니다. 어떤 회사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회사를 꾸며주고 있겠네요. 자, 판매하고 있는 회사네요. 뭘 판매하고 있어요? Physical product, 뭡니까? 물리적인 제품. 눈에 보이는 어떤 제품을 판매하는 회사. 뭐 하기 위해서? Make profit. 수익을 내기 위해서.
즉 돈을 벌기 위해서 어떤 물건을, 제품을 판매하고 있는 회사들조차도. 자, 요거 하나 기억하겠습니다. 자, be forced to입니다. force는 힘이죠. 그래서 be forced to 하면 뭐뭐 하게 되다야. 누군가에 의해서. 수동태니까. 근데 약간 강제성을 뜬 거. 강제로 뭐뭐 하게 되다는 뜻입니다. 어떤 무력에 의해서. 됐습니까? 그러면 이 문장도 by their board and investors 가로 묶어버리세요. 그럼 어떤 구조가 이어져? 자, 이런 수익을 내기 위해서 어떤 제품을 판매하는 회사들은 요즘에는 뭐 할 수밖에 없어? 이렇게 이어질 거죠. Be forced to. 자, 뭐 한다? Reconsider. 다시 한번 생각하는 거. 재고하게 됩니다. 그들의 뭐야? Underlying. 뭐야? 근거가 되는 혹은 아래 깔린 거니까 기저에 있는 motives. 동기죠. 어떤 회사의 어떤 근간이 되는 어떤 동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재고하게 돼. 그리고 자, 병렬 구조죠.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또 이게 to가 나오는 거죠. 요렇게 이어지는 겁니다. 이해됐습니까? 또 뭐 할 수밖에 없게 돼? Collect as much data as possible from customers. 고객들로부터 많은 데이터를 모으려고 그래. 여러분, 지금 고객들로부터 데이터 모은다. 아까 우리 빈칸 문장과 결이 비슷하죠. 그럼 일단 뭐하고 보는 거야? 아, 이거 정답하고 약간 결이 맞구나, 붙구나, 근거가 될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왜 그 데이터를 모으는지만 생각하면 되니까. 됐습니까? 자, 그런데 회사들은 누구 때문에 이런 거 하는 거야? 자, their board 하면 이사회야. 아니면 investor, 투자자들. 자, 어쨌든 간에 이 사람들을 위해서 강압적으로 자기들의 어떤 모티브에 대해서 생각도 해보고 다시 한번 그리고 고객들에 관해서 많은 데이터를 모으려고 collect 하려고 하게 된다는 겁니다. 다음 문장이야. 슈퍼마켓. 자, 어떤 대형 마트들, 슈퍼마켓은 더 이상 뭐 한다? Make all their money. 돈을 벌지 않아요. 돈을 벌지 않대. 더 이상 뭐 하는 것만으로는 selling their produce. 여러분, 여기 명사로 쓰였죠. produce가 명사로 쓰일 때는요, 농산물이란 뜻입니다. 슈퍼에서 파는 농산물 아니면 manufactured, 그것도 뭐야? 그렇지, 이제 공장에서 만들어진 거겠죠? 네, 이거는 제조품이 되겠죠? 제조품이나 농산물을 팔아서, 그러니까 판매하는 것만으로는 더 이상 돈을 버는 것이 아니다. 그럼 이걸로 돈 안 벌까요? 아니지. 이걸로도 돈을 벌지만 돈을 버는 또 다른 수단이 있다는 걸 얘기하는 거겠죠. 됐죠? 여기 왜 이게 있으니까. 이런 걸 무슨 부정이라 그래? 부분 부정이라고 하죠. 잘 생각해야 됩니다. 이제 농산물과 제조품을 팔아서 돈을 안 버는 게 아니야. 그들의 모든 돈이잖아요. 모든 그들의 돈 버는 것이 이걸로만 하는 건 아니다. 물론 이걸로 돈 벌지만 다른 알파의 수단이 있다는 얘기를 하는 거죠. 이런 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그럼 그 수단이 뭔지 약간 이상이 되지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들은 뭐 한다?
여기서 그들은 뭐겠어? 그렇지. 여기 나온 슈퍼마켓 되겠지? 요즘에 대형마트든 슈퍼마켓이든 뭐 한다? 당신에게 뭘 줍니까? Loyalty card. Loyalty는 충성이니까 충성 카드는 뭐겠어? 뭐 우대 카드가 되겠죠. 멤버십 카드 같은 거. 그죠? 자, 근데 그 멤버십 카드를 가지고 그들을 뭐 하는 거야? 동시에 왜 멤버십 카드를 발행하면서 여러분의 핸드폰 번호나 이렇게 뭔가 개인정보가 들어가죠. 그리고 거기에 적립을 하면서 어떤 물건들을 purchase, 구매한지가 이력이 드러나잖아. 자연스럽게 그걸 가지고 뭐 한다? 그 슈퍼마켓에서 뭐 한다? track, 추적하는 거죠. 당신은 뭘 추적합니까? Purchasing behavior. 당신이 뭐야? 어떤 소비 행동 자체를 뭐야? Precisely. 굉장히 자세하게, 정밀하게 track, 추적을 하게 되는 겁니다. 됐습니까? 자, 요것도 뭐야? 두 번째 근거가 되는 파트겠죠. 왜? 데이터를 모아. 어떻게? Loyalty 카드를 줘서 그러면서 뭐 하는 거야? 정밀하게 어떤 소비의 행동을 읽어내는 겁니다. 됐습니까? 그 다음 읽어볼게요. 그리고 나서 슈퍼마켓은 뭐 한다? 판다. 이 고객들의 구매 행동을 누구에 팔어? 마케팅 analytics 분석. 마케팅 기법에 대해서 분석하는 회사에게 이 정보를 뭐 하는 거야? 파는 거야. 이게 플러스 알파의 소득원이 되겠죠. 됐습니까? 지금 어떻게 이어진지 알겠죠? 그럼 이것도 계속 이어진 내용이 되겠죠. 그러면 이 마케팅 분석 회사는요. 자, perform, 수행합니다. 뭐를? Machine learning, 즉 데이터를 분석한다는 거죠. Deep learning 한다는 거야. 빅데이터 모아가지고 가치 있는 statistics, 통계 자료를 만들어내는 거죠. 이 machine learning procedures, 절차를 거치게 됩니다. 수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뭐야? Slicing, 자르다. 그 데이터를 새로운 방식으로 조합을 해. 잘랐다 붙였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고 나서 뭐 한다? Resell. 자, companies perform and resell. 이게 첫 번째, 두 번째 동사겠죠. 이 행동에 관한 누구 행동이죠? 고객들의 purchasing behavior 데이터를 다시 파는 겁니다. Resell 하는 거야. 누구한테? Product manufacturers. 그 물건을 제조하는 업체들한테. 왜? 물건 제조업자들은 소비자들의 니즈를 파악이 되니까. 뭐로서 판매하는 거야? 마케팅 insight. 굉장히 통찰력이 있는 마케팅 자료로서 판매한다는 거죠. 됐습니까? 그러면 자, 큰 거 모아볼게요. 소비자로부터 데이터를 모은다. 어떻게? Loyalty 카드를 발급해. 그러면 자연스럽게 뭐야? Purchasing behavior를 precisely하게 track해. 그 다음에 이거 뭐야? 마케팅 analytics company한테 팔어. 그리고 얘네는 또 뭐 한다? 다시 이거를 분석한 다음에 이거를 manufacturer들한테 또 resell 한다는 거죠.
자, 그럼 이제 이 쌤이 지금 하늘색으로 하이라이트 한 것들을 모아볼까요? 이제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뭐야? 그렇지. 데이터와, 자, 다른 색으로 표시해 볼게요. 데이터와 머신러닝이 돈이 되고 있어. 그래서 모든 회사들의 어떤 경향을 보여주고 있다? 능력 키우려고 해. 고객들을 감시한다 그랬죠. 아까 트랙하는 거죠. 왜? 이걸로 뭐 하려고 하기 위해서 가치 창출하는 거죠. 돈을 벌어야 되니까. 이 플러스 알파를 만들어야 되니까. 그러면 그 내용을 담고 있는 건 뭐죠? 그렇죠. 4번이 되는 거죠. 왜? 고객들은 그들 자체로 고객들한테 물건을 팔아서 또 돈을 벌지만 고객들 자체가 뭐기 때문에 이제 뭐야? 새로운 가치 창출의 devices 뭐야? 어떤 여기서 수단, 기기, 도구가 되겠죠? 가치 창출할 수 있는 디바이스가 되기 때문이죠. 됐습니까? 조금 어렵죠. 아무래도 31, 2보다는 33, 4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오늘 목표는 두 가지였다. 뭐 하자? 빈칸 문장을 먼저 읽고 내가 어떤 근거를 찾을지를 먼저 목표를 잡고 출발해 보자. 그리고 33, 4는 1, 2에 비해서 직접적으로 드러나진 않지만 분명히 근거가 있기 때문에 그 근거들을 우리가 뭐 하는 거? infer, 추론하는 연습을 해봐야 된다는 거죠. 됐습니까? 선생님들이 체크한 거 꼭 여러분이 체크한 거와 비교하면서 이 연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고생하셨고요. 질문 있으면 선생님께 손 들고 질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